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오늘 김문수 후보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오늘 중요한 얘기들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 이재명이 자신의 죄를 지우기 위한 악법을 만들고 있다. 지금 5대 악법이죠. 이 사법부 압박 막아내겠다. 그리고 악법 막아내겠다 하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윤 대통령 탈당은 개인의 판단할 몫이다. 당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겠다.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윤통 탈당은 개인의 판단 몫이다. 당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겠다. 세 번째, 계엄은 잘못되었지만 탄핵 재판은 문제가 있다. 계엄은 잘못되었지만 탄핵 재판은 문제가 있다. 헌재 판결 문제 있다. 8대0 판결은 김정은, 시진핑이나 하는 짓이다. 분명히 말했습니다. 헌재 판결 문제 있다. 8대0 판결은 김정은, 시진핑이나 하는 짓이다. 이거를 다시 한번 분명히 얘기한 겁니다. 김문수 후보의 종래의 얘기입니다. 하나도 달라진 건 없어요. 이것이 김문수의 일관성이에요. 일관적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뭐라 그런다 해서 또 윤석열 대통령 탈당해 줬으면 좋겠다, 출당시키겠다 등등 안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재명이 자신의 죄를 지우기 위해서, 면죄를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악법을 막고 있다, 하고 있다. 이것을 근데 반드시 막겠다. 이재명의 악법을 반드시 막겠다. 그리고 사법부를 탄압하고 사법부를 압박하는 거 막아내겠다. 윤 대통령 탈당은 개인이 판단할 몫이다. 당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겠다. 계엄은 잘못되었지만 탄핵재판 문제 있다. 헌재 판결이 8대 0이 나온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김정은이나 시진핑이나 하는 짓이다. 이렇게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탈당에 대해서 김용태라든가 이정현이라든가 또 한동훈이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지만 지금 우리 김문수 후보는 분명히 선을 그은 겁니다. 그래서 유불리를 따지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탈당을 요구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디까지나 윤석열 대통령이 판단할 몫이지 당에서 이래라 저래라 할 몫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탈당을 당해야 할 만큼, 출당을 당해야 할 만큼 잘못된 것이라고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계엄이 잘못됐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무래도 다른 방법으로 해결을 했으면 좋았는데 아무리 그것이 비상대권이고 대통령의 권한이라고 하지만 계엄을 안 했으면 좋지 않겠나, 이런 의미지 계엄이 불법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김문수는 이 계엄이 불법이라거나 내란이라거나 거기에 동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방법을 찾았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점에서 계엄을 안 했으면 좋았을 것을, 그런 측면에서 계엄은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지 그 계엄이 불법이고 그 계엄이 내란이고 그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탈당도 본인이 왜 해야 되느냐, 내란한 적도 없고 불법을 한 적도 없고, 다만 이 계엄이라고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국민들에게 도움이 안 됐기 때문에 그것은 계엄이 잘못됐다고는 볼 수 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그것 때문에 출당을 당할 만큼, 그것 때문에 탈당해야 할 만큼, 그것 때문에 벌을 받아야 할 만큼 잘못됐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분명히 밝힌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용태라든가 다른 어떤 사람들이 자꾸 얘기하는 거, 그거를 멈추어 달라는 겁니다. 김문수가 말이죠, 자기와 같이 지금 대선 운동을 하는 사람한테 모진말 하기 싫으니까 지금 그 얘기를 안 하고 있지만 사실은 말이죠, 나를 따라달라는 겁니다. 내가 하는 대로 해달라는 겁니다. 제가 동영상에서도 얘기했고 아침 생방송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어차피 김문수가 이순신이에요. 그럼 이순신이 전쟁을 하는데 이순신을 따라야지. 그러면 장군들이 말이죠, 이순신한테 따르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른 사람들은 김문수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한 만큼 자꾸 이 탈당에 대해서 출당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김문수를 해치는 거예요. 그것은 역적이에요. 그런 말을 하면 할수록 그건 역적이에요. 진짜로 더 이상 얘기하면 김문수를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는 그것이 김문수를 위하는 마음에서 했다 하더라도, 지금까지는 그것이 국힘을 위해서 했다 하더라도 김문수가 분명히 다시 못을 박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그 얘기를 꺼내는 것은 김문수가 잘 되라고 하는 게 아니라 김문수 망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국힘이 잘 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국힘을 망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분명히 얘기합니다. 지금부터 또 그 얘기를 하는 놈들은 말이죠, 김문수를 망하라고 하는 놈들이고 역적으로 지금 우리는 처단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자, 김문수는 말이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내란이거나 만약에 불법이거나 그렇다면 김문수가 누구보다도 먼저 오히려 제명을 해버렸을 겁니다. 그것이 김문수예요. 김문수를 모릅니까? 김문수가 당신들보다도 더 정의롭고 당신들보다도 더 민주화운동을 했던 사람이고 당신보다도 더 제명운동을 했던 사람이고 당신보다도 더 청렴한 사람인데 김문수가 그걸 몰라서 안 하겠습니까? 그걸 할 만한 명분이 없다는 거야. 명분을 따르는 것이 정치가 아니겠습니까? 의리를 따른다는 것은 명분을 따른다는 거야. 명분이 없는 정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김문수는 말이죠, 오늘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더 이상 윤 대통령 탈당 문제가 이슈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윤 대통령 탈당 문제를 더 이상 이슈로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김문수 후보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윤통의 공과 가가 모두 있고 그 모든 것을 짊어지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김문수는 윤 대통령의 공과 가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모두를 공도 짊어지고 가도 짊어지고 어쨌든 내가 대통령이 돼도 안 돼도 나는 윤의 그 공과를 모두 짊어지고 갈 테니 자꾸 윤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윤이 예를 들어서 탈당을 한다면 그것은 본인의 의사니까 존중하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윤이 탈당하지 않겠다면 그 역시 윤의 의사기 때문에 그것을 존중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김문수 후보는 바로 그렇게 의리를 저버린 사람이 아닙니다. 김문수 후보는 다른 사람이 처벌받은 상황에서도 자신이 했으니 후배들을 풀어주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김문수는 80년대 수배받은 그런 상황에서도 말이죠, 김문수 후보가 다 내가 했다, 다른 사람을 풀어주라 그렇게 얘기했다고 김문수 후보를 검거했던 노원경찰서 순경이 80년대 증언한 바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를 잡았던 순경이 그렇게 증언을 했어요. 김문수는 어떤 사람이냐, 다 내가 했다고, 자기가 안 한 것도 자기가 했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풀어주라고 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게 김문수야.
내 딸을 어떻게 먹여 살릴 텐가 라고 묻는 장인어른에게 장인어른이 그렇게 물었다는 거 아니야. 김문수한테 내 딸을 어떻게 먹여 살릴 텐가 라고 물으니까 저는 세상 사람을 다 먹여 살릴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거 아닙니까? 나는 세상 사람을 다 먹여 살리겠다. 벌써 이렇게 말이죠. 김문수는 자신감도 있었고 나는 세상 사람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지금 투쟁을 하는 것이지 누가 한 사람을 못 먹여 살릴 만큼 내가 무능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윤통 탈당에 대해서 본인의 선택이라고 발을 뺀 뒤 김용태를 시켜서 윤통을 저격하는 이중인격의 우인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거 지금 김문수가 말 다르고 행동 다른 거 아니냐. 자기는 발 빼고 나서 김용태 시켜가지고 윤통을 저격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따라서 더 이상 윤통의 탈당을 이슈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김문수 후보는 윤통의 공간을 다 떠안고 짊어지고 갈 것입니다. 도움되면 취하고 힘들면 버리는 그런 인간이 아닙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그런 인간이 아니에요. 지금 김문수는 구밀복검, 구밀 입에는 꿀을 물고 배에는 칼을 차고 있는 구밀복검 하는 인간이 아닙니다. 후한무치한 인간이 아니에요. 김문수를 믿으세요. 그리고 김문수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쓰면 뱉고 다면 삼키는 것은 속물들이 하는 짓입니다. 그런 것은 속물들이 하는 짓이고 바로 홍준표 같은 자나 하는 짓입니다. 바로 한동훈이라든지 한덕수라든지 이런 자들을 우리는 더 이상 믿지 못합니다. 저는 그래서 김문수에게 무쇠불처럼 혼자서 가라고 주문했습니다. 속물 정치인이 아닙니다. 그러니 더 이상 가만히 있을로 김문수 후보의 인격을 깎아내리는 짓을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런 짓을 하면 바로 당신들이 이중인격자입니다. 김문수가 예를 들어서 자신은 윤통을 위하는 척하고 김용태를 시켜가지고 윤통을 저격하도록 시켰다. 그러면 아마 김문수가 칼을 물고 죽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김문수를 믿으세요. 그리고 김문수가 대장선입니다. 김문수가 이순신이에요. 전쟁에는 이순신의 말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순신의 말을 믿고 이순신을 따르면 살고 이순신을 따르지 않으면 죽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쟁이에요. 지금은 체제 전쟁입니다. 따라서 김문수와 함께 가야 됩니다. 자, 오늘의 김문수 기자회견의 핵심을 말씀드렸는데요. 김문수는 더 이상 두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김문수가 자꾸 윤통을 또 혹시 그 속으로 다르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의심하지도 마십시오. 김문수를 믿으십시오. 윤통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김문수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김문수와 함께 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윤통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김문수를 지키지 못하면 윤통뿐만 아니라 모두를 지킬 수 없습니다. 지금은 체제 전쟁입니다. 지금 사법부마저도 바람 앞에 등불이에요. 근데 사법부마저도 바람 앞에 등불인데 어떻게 지금 이 정치인이라든지 또 지금 윤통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던 그런 어떤 투사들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김문수를 지켜야만 그 모든 것이 지켜지는 것입니다. 김문수와 함께 가야 됩니다. 김문수를 지금 지켜줘야 되고, 그리고 김문수가 그야말로 대선 운동을 잘할 수 있도록 옆에서 좀 서포트를 해주세요. 제발 좀 우리 국힘 의원들 말이죠. 그렇게 배신 때리지 말고 그렇게 몸살이지 말고 앞으로 나서세요. 오로지 김문수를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내 지역구를 책임지세요. 민주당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국힘은 코빼기 한 마리 안 보인다는 말이 많습니다. 안철수가 지금 나섰습니다. 안철수처럼 하세요. 안철수처럼 하는 것이 그것이 정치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의리를 저버리고 정치를 한다고 말합니까? 의리를 저버릴 것 같으면 정치를 아예 하지 마세요. 의리를 저버리는 자가 어떻게 정치를 말할 수 있습니까? 김문수 기자회견 확실하게 오늘 못을 박았습니다. 역시 김문수입니다. 강신업TV입니다.